네, 그럼 관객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어. 안녕하세요. 이제 석구 피디 역을 맡은 김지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무더운 여름 이렇게 영화관 찾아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좋은 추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두 가지 정도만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얼마 전에 바로 이곳에서 시사회를 진행을 했었을 때 배우님들께서도 영화를 같이 보셨잖아요. 무대에서 했던 공- 공연을 스크린에서 보셨을 때 어떤 느낌이 드셨을지 감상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무엇보다 어, 참 디테일하게 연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고요. 그리고 어, 그날 촬영을 할 때 아, 솔직히 좀 피곤한 상태였거든요. 저희가 계속 어, 본 공연이, 본 공연이 있었고, 그리고 또 원캐했던 배우분들도 쉬지도 못한 상태에서 계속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최선을 다했었고, 했어야 했구나 라는 거를 느껴서 이제 모든 공연에 조금 더 최선을 다할 어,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어, 피부 치료 열심히 받고 어, 어, <laughs> 어, 그런 어, 어, 피부 관리 잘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조금 더 하고 있어서 어, 지금 피부과를 다니고 있는 제 자신이 너무 뿌듯하고 대견합니다. 네.
네, 저는 공연 때 원캐스팅이어가지고.
네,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오지게 재밌는 가시나들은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배우분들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실제로 무대학교에 다니는 할머니 학생분들도 만나고 또 원작 다큐멘터리 영화를 찍었던 칠곡에서도 공연을 하고 오셨다고 들었는데요. 이 작품을 준비하고 공연하는 과정에서 기억에 남는 순간 하나씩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도 그 할머님들이 수업 받고 있는 걸 같이 어, 수업을 들었는데요. 그때 어, 저희 할머니가 진짜 한글을 다 아셨었나? 어, 그런 질문을 못 해본 게 저한테는 조금 음, 큰 질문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한 분의 할머니가 며느리 분이 어, 일부러 그 어머니 이제 한글 배우셔라고 직접 이제 추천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학교에 보내셨다고 하면서 며느리한테 진짜 고맙다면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시는 걸 봤는데, 아, 나도 할머니한테 그런 좀 대화를 좀 많이 나눠본 다음에 어, 그랬던 손자였으면 어땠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추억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마찬가지로 저도 칠곡 공연을 같이 갔었는데 그 할머님들의 그 벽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벽화가 그려져 있는데 그런 그림 그리고 글들 그런 것들이 조금 더 다가오면서 어, 조금 더 석구 피디로서의 어떤 음, 영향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태껏 했던 공연 중에 가장 많은, 음, 제일 좋았던 공연이 그 칠곡 마지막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저한테는 좋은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첫 번째로 작품의 시그니처 포즈죠. 콧받침 포즈 부탁드려 봅니다. 하나, 둘, 셋. 네, 두 번째 포즈 볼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손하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지야 웃어.
네, 감사합니다. 네, 배우님들께서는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가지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배우분들의 사인 포스터와 창작산실 굿즈를 특별히 준비를 했습니다.